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는 탄수화물과 지방이 우리 몸에서 체지방으로 전환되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
네.
우리 몸에 들어오는 지방과 탄수화물은 리파제라는 호르몬을 통해서 지방을 분해하고 또 아밀라제라는 또 효소를 통해서 탄수화물을 분해를 해서 소장을 통해서 흡수가 되거든요.
네.
근데 시서스는 이 리파제와 아밀라제의 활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지방과 탄수화물의 분해를 막고 우리 몸에 지방이 축적되지 않게 도와주는 거거든요.
그렇구나.
좀 더 쉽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험을 준비했습니다.
예.
왼쪽에는 소화 효소만 넣었고요.
네.
네.
오른쪽에는 소화 효소와 시서스를 함께 넣었습니다.
예.
그리고 같은 양의 물을 붓고 같은 크기의 핫도그를 넣은 지 24시간 동안 방치를 했는데요.
아우, 맛있겠다, 또. 네.
소화효소만 넣은 핫도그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분해가 됐지만 오른쪽의 핫도그는 모습이 거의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러네. 신기하네. 예, 원형 그대로 유지가 되네요.
예. 그렇죠. 실험에서 볼 수 있듯이 왼쪽 핫도그는 잘게 분해가 돼서 우리 몸에 이제 흡수가 돼서 지방으로 되는 거고요.
네. 네.
오른쪽 핫도그는 이 시서스가 리파제나 아밀라제의 활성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이게 분해가 되지 못하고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체내에 지방으로 축적이 되지 않는 겁니다.
네, 네. 그렇구나.